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네요. 기역부터 봅시다. 사인 삼십 도, 이것은 이분의 일입니다. 나누기 사인 육십 도, 이것은 이분의 루트 삼이죠. 자, 그러면 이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가 되니까 루트 삼분의 일, 이거는 삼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. 한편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므로 다르죠? 잘못했습니다. 니은 탄젠트 삼십 도 삼분의 루트 삼이고요. 곱하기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것은 일이 되네요. 한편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니까 같습니다. 맞네요. 디귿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고요. 코사인 사십오 도도 이분의 루트 이입니다. 계산하면 사분의 이, 즉 이분의 일이죠. 한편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므로 같습니다. 맞네요. 리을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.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입니다. 더하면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됩니다. 한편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 되므로 다릅니다. 따라서 니은 디귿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